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도의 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십일 일간의 기도 여정 중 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 다시 모시게 되어 기쁘고 처음 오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활성화하여 모든 업데이트를 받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우리는 중요한 주제인 사업의 번영을 위한 기도를 다룰 것입니다. 우리는 재정적 성공이 우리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기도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업의 번영이라는 주제와 관련된 성경 구절 중 하나는 잠언 십육, 삼 엔아이브이입니다. 네 일을 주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 계획이 성공하리라. 이 구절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계획과 노력을 그분의 손에 맡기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사업과 프로젝트에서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때 우리는 번영과 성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성경적 원칙에 따라 사업의 번영을 추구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이제 이 놀라운 이십일 일간의 기도 챌린지에 여러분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매일의 기도를 따라 삶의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십시오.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영적 추구 커뮤니티의 일원이 되십시오. 함께 기도의 길을 걸어 우리 모두가 마땅히 누려야 할 번영을 이루자. 기도의 순간. 신이시여, 오늘 이십일 일간의 기도 여정 중 아홉째 날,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당신의 임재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번영과 풍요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사업과 노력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임을 인식합니다. 주님, 지금 이 순간에 우리의 사업 생활에 당신의 은혜와 축복을 부르짖으며 사업의 성공과 번영의 길을 비추시는 당신의 빛을 구합니다. 주님, 번영은 물질적일 뿐만 아니라 영적이기도 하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지상의 부유함뿐만 아니라 당신의 사랑과 인도하심에서 오는 영적인 부유함도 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잘 관리할 수 있게 하셔서 다른 사람을 섬기고 주변 사람들에게 축복이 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특히 오늘 우리는 사업의 번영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매일의 일에서 직면하는 어려움과 도전을 아십니다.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지혜, 도전에 직면할 수 있는 용기, 절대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일이 축복받고 결실을 맺기를 바라며 우리의 노력이 번창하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에게 기회를 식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고 그 기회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업 목표와 열망이 당신의 목적과 가치와 일치하게 하소서. 그것은 우리에게 즉각적인 것 너머를 볼 수 있는 비전을 주어 우리가 지속되고 미래 세대를 위한 축복이 될 무언가를 만들 수 있도록 합니다. 사업에서의 우리의 번영이 우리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과 나누고 이 땅에서 당신의 일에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가 당신의 관대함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또한 우리의 번영의 겸손과 감사와 감사하는 마음이 동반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께로부터 온 것이며 우리가 당신의 축복의 청지기임을 결코 잊지 않게 하소서. 이 순간 우리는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임재와 우리 삶에서 당신의 끊임없는 은혜를 인정합니다. 이십일 일간의 기도 여정을 계속하면서 우리는 더욱 열렬한 목소리로 당신께 목소리를 높이며 우리의 사업과 노력에 대한 당신의 인도와 축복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는 사업의 어려움이 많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매일의 걱정과 압박의 소용돌이 속에서 길을 잃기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당신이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신 하나님이심을 인식하며 당신을 전적으로 신뢰하기로 선택합니다.
우리를 가로막는 모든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분별력과 힘으로 계속해서 힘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당신의 은혜가 재정에서 고객 및 직원 관계에 이르기까지 우리 사업의 모든 영역에 흐르게 하소서. 우리 회사가 성실성, 존중 및 타인에 대한 사랑으로 표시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거래와 결정이 윤리와 타인에 대한 배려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주님, 사업의 번영을 갈망할 때 진정한 부는 물질적일 뿐만 아니라 영적이기도 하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한 감사로 우리를 채워주셔서 덜 가진 사람들과 나눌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성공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축복의 원천이 되어 당신의 관대함과 사랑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영적 여정을 계속할 때 사업을 포함하여 우리 삶의 모든 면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일에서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따라야 할 길을 분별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시고 용기를 북돋아 주시고 확신을 가지고 도전에 맞서는 데 필요한 인내를 주소서. 당신의 임재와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정복자 이상임을 매일 기억하게 하소서. 지금 우리는 겸손과 경외심으로 당신 앞에 섰나이다. 우리의 영적 여정을 인도하고 사업의 번영을 추구하는 데 힘을 실어주시는 당신의 무한한 인내와 친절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과 목소리를 높여 당신께 드리며 이 날에 당신의 인도와 축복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는 사업의 번영이 단지 물질적 이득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 관계의 질과 사업 활동에서 발견하는 마음의 평화에 관한 것임을 압니다. 우리와 이 기도에 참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비즈니스 파트너와 고객 및 동료 모두와 강력하고 건강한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당신의 지혜가 우리가 내리는 모든 결정에 인도하셔서 우리가 거래에서 정직과 공정의 길을 선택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이끌 수 있는 모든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길 구합니다. 주님, 당신께서 우리의 길에 놓으신 기회들을 인식할 수 있는 명확한 시각을 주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자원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사업 성장에 현명하게 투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또한 우리가 받은 모든 축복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채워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성취가 당신께로부터 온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당신의 은혜에 신실한 청지기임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이 성공의 순간뿐만 아니라 역경 속에서도 기쁨과 감사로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여정을 계속하면서 우리의 개인적인 욕망보다 당신의 뜻에 계속 집중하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이 당신의 계획과 목적의 조화를 이루게 하시고 당신의 축복에서 오는 진정한 번영으로 인도하는 길을 따르게 하소서. 신이시여, 이때 우리는 감사와 희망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당신께 향합니다. 이 이십일 일간의 기도, 영적 여정을 진행하면서 우리의 사업과 노력을 위해 당신의 인도와 축복을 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당신의 지혜와 은혜가 없다면 우리의 길은 더욱 험난해진다는 것을 압니다. 주님, 이 기도 가운데서 우리가 사업에서 내딛는 모든 발걸음에 주님의 임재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당신의 빛이 우리의 길을 비추어 우리가 깨닫지 못했던 기회와 방향을 비추게 하소서. 우리가 내리는 모든 결정이 당신의 뜻과 당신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가치에 따라 인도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는 사업의 번영이 우리 자신의 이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취한 성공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이 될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과 관대하게 나누어 우리 지역 사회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안녕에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이 여정의 아홉째 날에 우리 사업의 성장과 확장을 위한 기회를 식별할 수 있는 명확한 비전을 주시길 간구합니다. 당신의 도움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용기와 결단력으로 도전을 받아들이게 하소서. 또한 우리가 받는 모든 축복에 감사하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당신의 은혜의 청지기임을 인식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감사가 다른 사람들에 대한 친절과 연민의 행동으로 표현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여정을 계속할 때, 상황이 어려워 보일 때에도 당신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유지하게 하소서. 우리는 당신이 무한한 가능성의 하나님이시며 당신의 임재 안에는 한계가 없다는 것을 압니다. 신이시여, 우리는 희망과 신뢰와 감사로 가득 찬 마음으로 이 기도를 마칩니다. 당신은 우리의 말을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말과 소망에 주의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이심을 압니다. 우리는 당신과의 친교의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정을 계속할 때 우리는 당신의 임재가 모든 단계에서 우리와 동행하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일에서 당신의 풍성한 축복이 당신의 사랑의 손길에서 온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우리가 당신의 은혜의 도구가 되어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용기와 확신을 가지고 도전에 맞서겠다는 결의를 강하게 하소서. 당신의 인도하심으로 당신의 뜻에 따라 사업에서 성공과 번영을 이룰 수 있음을 항상 신뢰하게 하소서. 우리는 우리의 꿈, 프로젝트, 사업을 당신의 손에 맡기고 당신이 우주의 주인이시며 당신과 함께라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신뢰합니다.
당신의 뜻이 우리 삶에 승리하게 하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당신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청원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알기에 이 기도를 마칩니다. 이 이십일 일간의 기도 여정이 우리를 번영과 평화와 사랑의 길로 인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남기고 이 비디오를 우리의 기도로 유익을 얻을 수 있는 친구 및 가족과 공유하십시오. 이 놀라운 여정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시오. 내일 이십일 일간의 기도 챌린지 십일 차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올바른 기도로 사업의 번영이 당신의 손이 닿는 곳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복된 하루 되세요.